걸어야지 그걸 mid에서 Z를 찾으면.
공격팀 승리. 저리 비켜.
아 진짜 랭게임 좀 이기고 싶다. 아, 미치겠네.
잠시 후.
프로들이 아무리 못 쏴도 블레디 큐 오면 양학한다고? 그걸 말해줘야 돼. 불레디는 다른 거야. 불매 큐, 레디 큐 나눠서 말해주세요.
그만해.
얍.
사이퍼 mid, 사이퍼 mid.
수 없을걸?
아, 미스빅인 것 같은데? 소면이.
퍼퍼퍼퍼.
Many many.
The shadow.
여기야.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비지점 적 발견.
뭐죠?
여기야.
I'm holding, I'm holding. Let me
근데 we need push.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와우.
연막 투하. 충전. 무결점 플레이.
Nice, well play. 야, mid 전진 나가자. Can you recon A mid? Can you recon mid?
일단 부숴줘야 되는데.
어, 부술게.
연막 투하.
에이 존나 많아.
시작이다.
저리 비켜.
Mid one, mid one, mid one.
눈을 가려주지.
Get and 레이나.
클러브 mid. Kirby, Kirby.
어야 mid.
준비 완료.
Carry 못하기만 해.
Carry is one.
Carry해 carry해. Carry 못하기만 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우와, 얘 왜 이렇게 잘 쏴?
어디야?
이빨로. 몰라.
이 새끼 딱 봐도 여기다. 오, 야, 뭐야. 와.
Wait, he fell, he fell.
예?
Wait, he fell, he fell.
아, 소바 앞, 소바 앞.
속도를 늦출게.
왼쪽, 왼쪽. 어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너 왜 떨어져, 이 새끼야! 오! 와! 아, 내가 존나 mid파네.
내가 계속
Kirby lurk. Nothing mid. Oh, two mid, two mid, two mid, two mid. One here, one here, one here.
저쪽이야.
Close, close, close. Nice.
One more.
1 HP. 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너 왜 이렇게 잘 쏴 지금?
Oh, he heal. He's half HP. He went up.
와, 아, 야, 너 뭐야?
<laughs>
너 오늘 나랑 끝까지 한번 죽어볼래?
아, 죽어볼래 진짜? 1페이지까지? 아, 샘스 중기까지 죽어봐 한번?
아이씨, 난 가면 가.
야, 나 안 될 것 같아.
<laughs> 근데 얘네 나랑 너무 엇갈리는데? 말이 안 되는데?
너한테 냄새가 나는 것 같아.
<laughs> 고수의 냄새?
고수의 냄새.
그럴 수 있어. 그럼 인정이야.
계속 도망가고 있잖아. 그래서 지금.
진짜 이거 mid 부숴줘야 돼 근데.
아, 부숴주고 있잖아 계속.
부숴주고 smoke까지 해줘야 돼 이번엔.
아, 미친 새끼. 네이프 mid.
투하.
너 싸움 나갈게. 야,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여기요.
맞고.
처치 완료.
He got my gun, he got my gun.
병신.
아군이
아유 씨.
절약왕.
아우.
아.
아, 있다. 아, 나 죽었어. 아.
나 간다.
레이나 모른다 미친.
어?
Just play slow, play slow, play slow. 아니, 이 map rush가 진짜 쥐약이야 여기.
Go rush, go rush.
You wanna go rush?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rush. 연막 칠게. 쳤어.
연막 다수 투하.
앞쪽을 정찰한다. 재장전.
Hey, watch heaven, watch heaven.
재장전 중.
미친 새끼.
Headshot. 적군이 한 명
Last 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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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T. 야, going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졌다. 그치.
I can smoke heaven. 어?
어? 야, 내려왔다, 내려왔다.
쪽 정찰 중.
그치, 위에, 그치.
클러치.
아니, 근데 recon을 여기다 까고 여길 보는 건 뭐 어떤 경우임?
<laughs>
말하는 건 존나 너무한 거 아니냐?
오! 나 저거 줄 수 있냐 그냥? 아, 너 해라, 너 해라, 너 해라. Nice.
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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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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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side.
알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안 해야겠다 그냥.
I don't have to go.
I have Q.
절약왕.
어,
Nice. It's my OP.
와, 이 새끼 그냥 <laughs> 진짜 그냥 return가 확실하다.
너 보고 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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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야,
오. Aim 개구리인가 봐라.
쪽을 정찰한다.
매치 포인트.
야, 머릿속에 사정없이 욕설들이 막.
뭐?
연막 다수 투하.
사이퍼.
아직이야. 이거나 먹어라.
Trap, trap, trap.
8, 10, 10. 80, 80 close.
Yeah, on top.
어디야?
City, city.
스파이크 설치 완료.
Chill, chill, chill.
알아볼까?
Hey, trap on top. 80 close, 80 clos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y, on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공격팀 이 팀 너무
역시! 김행돌 없었으면 오늘 경쟁전 안 했다.
아, 바이퍼 가야겠다.
예, 보여주자.
언제까지 숨을 참을 수 있을까?
투밋.
Come in, come in, come in, come in.
Ah, tume, tume, tume.
Come in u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가디언, 가디언 먹고 A main 간다.
예.
베이스 갔다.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뭐야? 뭐야?
총 던졌어.
총 있냐? 총 있어?
중앙에서 적.
와.
왜, for me, for me, for me.
잡아. 링크를 잡아줘야겠는데?
적 처치.
와우.
독성고체 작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아, 40, 40.
이미 갔다.
Nice. Nice. Good job.
Nice.
어, 다행이다. 왜 몸을 불을 떠냐?
장막 해제.
엄말.
Nice.
제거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shit, bro.
They use some mid.
Yep.
좋아, 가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약 올라간다.
어, 어.
아, 나 죽었다 이거. 캐림, 캐림, 캐림.
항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이제 좀 쉬자.
상대 페이드 개꿀맛이네 근데.
근데 이 새끼 근데 진짜 행키벌레 행치네.
아무래도. Mid heavy, mid heavy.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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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Nice. 야, 링크 하나 있다. 링크, 링크.
2A, 2A, 2A.
야, 둘, 둘, 둘. 도와줘, 도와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머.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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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어우.
Oh.
얘네 mid 그냥 스킬 다 쓰는데 그냥 야, 러쉬 뛰면 되겠다 이거. B다. B 같은데. 거비, 거비, 거비.
고비라 씨.
공포를 맞이해라.
와.
어디 설이야?
Hey, hey.
링크 드린 것 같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독성고체 작동.
독방출 중단.
Nice!
오!
와, 저 새끼 줌 켜가지고 이겼다 내가.
줌 켜, 줌을 왜 켰지 근데?
독장막 해제.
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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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비. Can you come?
Come B, come B, be clear.
독장막 해제.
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독장막 작동.
행돌님 프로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써야겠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이게 맞지 아무래도 이게.
아, 근데 나였으면 난 여기 스팸 싸봤어.
어쩌라고?
여기밖에 없어서.
니 같은 미친놈이고 살짝 때려도 있어. 나 그리고 이제 슬슬 나가봐. 나
아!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긴 거 아니야?
아, 아니 어떻게 이겼는데?
아, 근데
It's Viper bad, not your fault.
아, 근데 김된모가 말로 존나 안 들어 그냥.
저요?
Nothing B. Over down soon, over down soon. 내려간다.
3, 3, 3.
너 crack이지?
얍.
왜? 어, go go go, 잤어, 잤어.
어. 아! 내가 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이거?
와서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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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놈들을 쓰러뜨려.
돌아오나 보다. Nice.
Nice.
확실히 근데 행돌이가 믿을만하다.
뭐라고?
그러니까 행돌이밖에 없다. 아니 mid smoke 이거 없이 하니까 개빡인데.
좀 느리긴 해 wall up이. 어, 한번 다시.
독장막 작동.
또 mid.
My
Nothing B guys. Just carry.
What the hell?
Oh, vantage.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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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오다 오다. Carry mid to B. 야, B 내가 혼자 막아줄게. Breach B main now. 야, 온다. B 온다.
아, B야. 잘가.
Go B, go B.
모르겠어.
Nine.
올것 같긴 해. 근데.
왔어 왔어.
See, all of them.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Nice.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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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거 가져 가져.
So good, guys.
이 자식 사이트 그냥 틀어막는 거 봐라.
나 바이퍼의 신이야 지금.
좋았어.
내 치가 한국을 왔네.
아, 근데 바이퍼도 아까 볼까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나름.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잠깐.
1B. 안 죽을 수 있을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It's your time.
이게 뭐해? <laughs> What?
Nice.
되게 정신없어 하네. 바이퍼 원연막으로 이겨.
팀 A 수비팀 승리.
아, 깔끔했다.
구독! 구독!
구독.